그 거기 그 map 에스이에서 브이브이비 조닝할 거임.
가볼게요. 네, 괜찮아. 클럽 들어와요, 들어와요. 이거 빨리 들어도 돼. 빨리 쓸 수 있겠다. 들어와봐요.
삼십사 레벨.
어스는 왜 이렇게 뒤에 있어?
그리고 브이브이비
여러분 다 같이 north west로 깊게 달려. 오른쪽 가죠. 오, 사, west로 계단으로 삼, 이. 끝났다. 이거 끝났다. 계단 터트 다 터트 다 터트. S E S W S S. 오케이 님들 east inside 조심요.
이제 south에서 올라온다.
Potion 먹을 준비해요. 아직 아니에요.
나 north에 브림밤, north에 브림밤.
Potion 먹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사우스 이스트에서 브이브이비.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east로 걸어요. East로 걸어요. East로 걸어요.
S E V V V V.
네, east로 걸어요.
음.
여러분 다 같이 east choke 쪽으로 깊게. 아니다. 여러분 inside engage 오, 사, 내 기준에서 east로 삼, 이, 이, 이.
얘네 west로 간다. 브이브이비 west.
네. 여기서 이 새끼를 죽여 님들 앞에 생격에서 빼요. 생격에서 빼요. 깊게 온다. 깊게 온다. 깊게 온다.
브이브이비 west 디마.
깊게 온다. 깊게 온다. 깊게 온다. 깊게 온다. 깊게 깊게 온다. Frontline defense ready. 이번에 한 번만 막으면 낼 수 있음. 이번에 오거든요. Defense defense defense.
지금 반대쪽에 브이브이비.
여러분 밀고 밀고 나가 밀고 나가 밀고 나가 밀고 나가 밀고 나가 밀고 나가. 여러분 choke 쪽으로 다 같이 천천히. 저 기다려요. 아직 아니에요. 아직 아니에요. 아직 아니에요. 지금 이 north로 오, north로 사, north로 삼, 이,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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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나이스.
이거 다 갈아요. 다 갈아요. Choke 잊지 마요. 끝난 거 아니에요. Choke 잊지 마요. Choke 잊지 마요.
아, east 내가 무 뭐라.
Choke 잊지 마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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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Choke 잊지 마. Choke 잊지 마. Choke 잊지 마. Choke 잊지 마. Choke 잊지 마.
사이.
Choke 잊지 마.
딜러들 east로 빠진다.
밀어요.
저 east로 빠져.
예, 예.
딜러 다 east야.
사이 사이로 와요. 여러분 사이로 와요. 사이로 와요. 사이로 와요. 사이로 와요. South south south.
홍맨 west 홍맨.
여러분 다 같이 다 같이 아이 좀 지원해줘.
West 홍맨.
님들 다 같이 S S 와요. 걸어 걸어 걸어. 나한테 와요. 나한테 와요. 나한테. 여,
홍맨 썼어요 engage.
예.
네, 사이 사이로 와요. 사이로 와요. 사이로 와요. 사이로 와요. South east로 오, 사, 삼. South east 저거 다 죽여요. East 다, east 다 죽여요.
군대 기준 east 보고 있어요 나는.
East 다 죽여요. 다 죽여요. 다 죽여요.
West west west.
North one screen, north screen.
님들 사이로 사이로 와요.
North에 라콜밤 있어요.
사이로 와요. 사이로 와요. 사이로 와요. 사이로 와요. 사이로 와요. 사이로 와요. 사이로 와요.
맨 라콜밤 있습니다.
Walking south 탱크 앞에서 몸 대주고 사이로 와요. Inside 갈게요, 여러분.
이 파티 딜러 여섯 명 다 있어요.
홍맨 우리 쪽으로 내려온다.
클라 클 클라방 클라방 클라방.
네, south로 와요.
노스에서 온다.
홍맨
South로 와요.
노스에서 온다.
shallow engage.
사우로 south로 와요. 여러분 south로 와요.
West 박
South로 와요. South로 와요. 여러분 Walking north east, walking north east, walking north east,
north engage 박았어.
홍맨 north engage 받았어요.
walking north east, walking north east, walking north east, walking north east. 괜찮아. 걷기만 걸어. 걷기만 걸어. 여러분 다 같이 north로 deep 오, north west로 사, north west 삼, nice 이, 일.
홍맨 클라밤도 있다.
네.
홍맨 방향 빠진다.
클라밤 내가 보고 있어요.
라콜밤 칠 점 육 점 일이에요. 여러분 괜찮아요? 여러분 north로 밀어봐요. 해리 안으로 들어갈 필요 없어요. 지연시켜요. 저 노, north east로 spread 하면서요. 지금 inside 오거든요.
아니면
보이죠? Inside defense ready. Full defense. 오케이.
West로 간다 홍맨은.
여러분 나 찾아, 나 찾아. 나한테 뭉쳐, 나한테 뭉쳐, 나한테 뭉쳐. 여기서 다 같이 west로 north로 오, 사, 삼, 이 north로 다 죽여.
그러면 반 반으로 갈라졌음 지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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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고 이거 님 다음 다음 거 찾아요. 님들 north로 가요. North로 가요.
South 브럼 south 브림밤.
North로 가요. 미- South challenge north로 가요.
South challenge south challenge.
안정하여. North로 가서 안정하여.
사이.
여러분 카운트 칠 준비해요. 카운트 칠 준비해요. 카운트 준비해요. 이스트로 가요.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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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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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외뭉치 외뭉치 님들 자 potion 먹고 potion 먹고 south east deep.
온다 온다 온다.
아니다 아니다. 저 언덕 내려가. 안 되겠다. 언덕 내려가요.
많이 갈렸 많이 갈렸어요.
언덕 내려가요.
파티 딜러 여섯 명 계속 살아있어요.
네. 파티 투 west shallow 오 사 삼 이 파티 투 기다려요.
Nice.
일 파티 west deep 오 사 마디게이지 삼 이 일 일 파티 마디게이지 west 마디게이지.
덮인다 east.
가라 가라. 우리가 이길 수 있어 이거. 우리가 이길 수 있어. East로 갈아요. 에스이로 갈아요. South east로 갈아봐요.
가운데 가운데 engage 있었다.
South 여러분 사 네 여러분 north로 와요.
그 west에서 얘들 뒤 크게 크게 돈다 크게 돈다 north에.
해피데이가 뒤통수 치러 왔어.
에, 네 north로 와요. 아, 네, hold 해봐요. Hold 해봐요.
Nice. North 지금 칼라밤도 내려와요.
South로 와요. South 와요. South 와.
엠파양 브이브이브이 엠파양 브이브이브이.
South. 여러분 알겠어요. 알겠어요. South로 와요. 여러분 south 와요. South 와봐요. South 와요. South 와봐요. 여기서 사 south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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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러분 여기서 인 S로 얕게 오 사 삼 이 S E S E S E S E S E S E.
디펜 후방 full 지원해.
네 north full 지원하고요.
엠파양 지원.
North north full 지원 north full 지원 north full 지원 north full 지원.
네, north full 지원할게요.
아, 죽었다.
South west로 와요. South west로 와요.
아이.
South west로 와요. South west로 와요.
North에서 우리 쪽으로 walking한다.
South west로 와요. South west hold we one engage 오케이? South로 와요.
지원 계속.
사이드로 와요. Inside care 해줘요. 애니마티 다 죽었나? 주디 깔아줄게 나로님.
파티 힐러 셋.
주디 깔아줄게 나로님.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이 파티 딜러 세 명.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아 씨발.
South 박는다.
와요 와요. 사이드로 와요. 계속 사이드로 와요. 계속 사이드로 와요. 계속 사이드로 와요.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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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피데이.
여러분 나, 나한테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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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내려가요. Choke 내려가요. Choke 내려가요. 이 파티 컨디션 어때?
이 파티 딜러 세 명.
힐러 셋
서포터
아니 healer.
힐러 하나.
세 명. Healer 한 명.
아홉 명 아홉 명.
이 파티 healer 한 명.
더 빼, 더 빼. Full regroup 할게. Full regroup. 리기어 컴백 기다려야 돼요. 이대로 하면 저희 다 망함. 빼봐요. 내려와요.
사이로 계속 빠져 빠져 빠져.
예, 사이로 계속 오세요. 니들 지연 스킬 다 털어요. 그냥 지연 스킬 다 털어요. 신발 써요. 벽에 딱 붙어서 와요. 벽에 딱 붙어서 와요. 벽에 딱 붙어서 와요. 벽에 딱 붙어서 와요.
Choke 지원 좀 이제 여기.
지, 지민알님 그 앞에 front line 정화 좀 써줘요. 계속 와요. 와리가 아니 반대편으로 돌리지 말고 오라고. South west로 계속. 계속 와요. 니들 west choke 올라갈 거예요. West choke 올라갈 거예요. East 방향 정화로 당겨줘요. 라인. East 방향 정화로 라인 당겨줘요. 님들 지금 다 같이 다 같이 west deep 오 사 삼 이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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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여 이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올라가요. 언덕 올라가요. 언덕 올라가요. 언덕 올라가요. 언덕 올라가요. 빨리 언덕 올라가요. 이거 다 죽여요. 다 죽여요 님들. 다 죽여요. 다 죽여요.
East 안 오고 다 돌았어요 위로.
네.
North main 도로에서 north로 다시 올라간 편에.
괜찮아. 올라가면 돼요.
우리 뒤에 아무도 없어요.
올라가면 돼. 올라가면 돼. 올라가면 돼. 여러분 나 찾아요. 여러분 너무 스킬 막 쓰면 안 돼요. 올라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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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찾아.
얘네 우리 언덕 아래에 있음.
네, 나 찾아요. 나 찾아. 아니 해피데이랑 섞여 있어 근데. 와봐 와봐.
상미야, 너가 후방 봐라.
여러분 여러분 지금 다 같이 north north로 deep 오 저희 죽여요. 사 삼 이 north north north.
거기 언덕이에요.
North로 계속 north로 계속 걸어요. 예, north 디마 있어요. North 디마 있어요. North 디마 있다고. 진영 안 좋아. 진영 안 좋아. 진영 안 좋아. North east 밀어요. North east full push. Occult 뒷라인 깔아줘요. 정화 뒷라인 써줘요. 뒷라인 정화해줘요. 뒷라인 정화. 여러분 뒷라인 정화. 뒷라인 정화. Main road 따라서 올라오세요. 자, 다시 뺄게요. S로 뺄게요. 양각이네요. 다시 왔던 길로 뺄게요. 왔던 길로 왔던 길로 왔던 길로 왔던 길로 왔던 길로 왔던 길로 왔던 길로.
브이브이브이 있음.
네. 제 해피데이가 있어요. 브이브이가 있어요.
아직 체크 안 되고 파고도
내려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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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이거 모르겠다. 일단 해야 된다. 내려가서 도와줘야 돼. 니들 홍맨 쪽 지원할 준비, 노스 지원할 준비하고요. 따라오세요.
하고 지금 mount 타고 있음. Mount 타고 있고 ping Ping에서 mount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저희 north로 돌아요.
North에 홍맨이에요.
One spear 홍맨.
빼요 빼요. S로 빼요. S로 빼요. 괜찮아요.
해피데이 wipe 된것 같음.
네.
아니 아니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여러분 다 같이 지금 north로 deep 오, 사, 삼, 이 north deep north north.
거기서 south로 내려오면은
얘네 한 블락 더 있어요.
바로 바로 south east. 바로 south east. 바로 south east.
South에 쟤네 체크해봐야 돼. South.
South로 오면 양각임. 그냥 얘네 다 조심.
South 양각. South 양각.
아니 north로 full push. North로 full push. North로 full push. 씨발.
여기 노스 올라가면 클라밤 있어요. 클라밤.
North로. 네, 알겠습니다. 클라밤 마킹 좀 한번만 해주세요. 알겠죠?
네, 마킹하고 있어요. 내가.
South에서 올라옴.
네네.
한 세 스크린 정도.
쫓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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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가. 여러분 이 스커트 비아를 지금 안 봐도 돼. 여러분 알겠죠? 기다려봐요. 턴 아낄게요. 계속 push해봐요.
얘들 지금 머리 돌렸어요. 우리 쪽으로.
돌렸다 돌렸다.
네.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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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카운터 하자.
네, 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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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온다 온다 밤 온다 밤.
여러분 여러분 north west deep 오, 사, 삼, 이 north west deep deep deep. 쫓아 끝까지 쫓아가 다 죽여 이거. 뒷라인 다 당겨줘요. 정화 뒷라인에 써줘요. 뒷라인 버리면 안 된다 이거. North로 와요. North로 와요. North로 와요. North로 north로 와. 이거 이거 지금 죽었어요?
이 파티 거의 다 regroup 됐어요.
네. 일 파티도 거의 다 됐어요. 쫓아가요. 쫓아가요.
예, main road 따라서 노스 끝까지 있다.
South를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금 애들?
South 안 따라와요. 아직 안 따라와요.
네. 여러분 north east로 north east로 north east로 north east로 north east로.
여러분 해피데이 지금 미는 중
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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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아.
여러분 다 같이 north로 deep 오, 사, 삼, 이 north north.
지원 많이
내가 볼게요.
브이브이브이 이십이 레벨.
네. 고개 돌려요. 고개 돌려. 고개 돌려. 고개 돌려. 고개 돌려. 고개 돌려. 다시 밑으로 내려가.
나간다. 홍맨 다 나간다.
네, 고, 고개 돌려. 내려가요. South로 와요. South로 와요. South로. 코코로니 팬티타이거님 기어 싸게 와도 돼요.
사 레벨.
알겠죠? 빨리 와주세요. 이 파티 딜 몇 명이에요?
이파티 지금 deal 다 했어요. 여섯 명.
여섯 명.
지금 north대로 쭉 내려가면 해피데이예요.
네.
해피데이 한 네 스크린 정도 south에서 올라오는 중.
쟤네들, 쟤, 쟤네들 우리 편인데?
우리 넵이야 우리 넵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우리네.
네, 넵인데 우리한테 세 번인가 박았어.
그러니까 씨발 새끼들이.
해피데이 아래에서 challenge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붙는다 얘네.
저희
Challenge가 박았어. Challenge가 박았어요. 서로 맞은 게이지.
East로 크게 더요. East로 크게 네, east로 크게 더요.
브이브이브이도 있어요. South에. 사회가 브이브이브이 사이가 파고.
우리 east로 돌아치면 돼.
지금 거기서 내려오면은 지금 파고임.
지연시켜요. 탱커들 씨씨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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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씨댐. 여러분 지금 다 괜찮아 괜찮아.
우리 본다 우리 본다 우리 본다.
여러분 괜찮아 괜찮아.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여러분 지금 potion 먹고요. West로 가요. Potion 먹고 west로 걸어요. West inside 오, on me 사, 삼, 이 on me on me on me on me.
좋아요. Walking north, walking north, walking north, spread, spread, spread. 주디 drop 주디 drop 주디 drop 주디. 여러분 north spread. West 바뀐다. 지금 defense 하고. 오케이, north west walking, walking north west, walking north. 네, walking north west, walking walking north east, walking north east. 얘네들 섞이는 거예요, 여러분. Walking north east. 얘네들 섞이는 거예요. 섞이는 거예요.
네.
중간에 그 아버님 팔삼삼 보이나 저거 죽여줘.
지금 섞인 거 아래쪽에 브이브이브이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에스이로 다 같이 에스이로 오, 사, 삼, 이, S E S E S E.
지금 여기 삼 파전이에요. South에 브이브이브이 올라온다.
네. 네, 여러분 저 east choke 내려갈게요. East choke 내려갈게요. 여러분 저 East choke 내려갈게요.
브이브이브이 south에서 올라온다.
그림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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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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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온다.
주디 깔았어, 주디 깔았어, 주디 깔았어. 여러분 자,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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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고개는 west 아, 저, 저 내려가자.
브이브이브이 크게 돌아요. 크게 돌아. 우리- 우리 Northwest.
South east로. 여러분 choke 내려왔어 south로. Choke 내렸어. Choke 내렸어 south로. Choke 내렸어 south로.
브이브이브이 우리 northwest 끝에.
네네네, 괜찮아요. Choke 내렸어 south로. 여기서 hold 해봐요. 잠깐 hold 해봐요. 빠지는 척 하다가 다시 north west로. West 달려. 지금 오, 사, 삼.
브이브이브이 engage 온다.
취소할게.
Nice.
취소 취소 취소. 박아서 터뜨렸어. 터뜨렸어요?
아니 아니.
브이브이브이 그냥 그 아에 빠졌어요.
Northwest가 지금 브이브이브이야.
한 빠졌어요.
네, 여, 여, 여러분 south west부터 미- 먼저 밀자. South west부터 먼저 밀자. 아니다, south west가 아니구나. 여러분 노스 웨스트로 노스 웨스트로 노스 웨스트로 노스 웨스트로 노스 웨스트로 노스 웨스트로
아, 해피데이.
Northwest가 브이브이브이.
North west north west. 몇 초 남았어요?
공합온.
야, 클- 안 보여. 잠깐만 있어봐봐. 와이비야?
우리 기준으로 싸웨 싸웨 우리 기준으로 싸웨.
자, 지금 자 지금 내 머리 위로 오, inside 사, 삼, 이, 일. 어스름 봐요, 어스름 봐요, 어스름 봐요.
나머지 어디지?
오케이, 오케이. 뚫어, 뚫어.
South south 쭉 와. South south에서 온다.
South 브이브이브이 south 브이브이브이.
네.
South on screen.
South regroup 했고 얘네 사회로 계속 빼는 중.
아니, 아니. 여러분, 자, 내 말 들어봐요. South 지연만 시키고요. West로 와봐요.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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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로.
에스이 해피데이 밀리는 중이래요.
네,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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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로. 괜찮아요. 이거 신경 쓰지 마요. 신경 쓰지 마요. 미친 짓임, 미친 짓임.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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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여러분 다시 바꿔, 다시 바꿔, 다시 바꿔, 다시 바꿔, 다시 바꿔, 다시 바꿔.
브이브이브이 계속
North로. 오컬트 있나 지금? West로 써줘봐봐, 오컬트. 죽었나? 신발 켜요. S W D 오 사 삼 B S W S W S W S W.
Regroup, Nice.
브이브이브이는 테리에서 regroup 하고 있어요.
네, 지금 west로 full push, west로 full push.
이십육 레벨.
이거 다 줄게요.
브이브이브이 내가
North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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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west. Inside 갈아요. Inside, inside 갈아요. Inside 갈아요. 여러분 지금 cool 있죠? 여러분 north로 와요. North로 와요. 여 north로 와요. 이거 탱커 죽이자. North east 가자. 저 잡아봐요 탱커. 안 되나?
여기 테리 테리 쪽에 브이브이브이 있어요. 테리 east.
지금 테리 입구 쪽으로 다 같이 오, 사, 삼, 이, 일.
이십사 레벨.
죽여, 죽여. 못 들어간 거 죽여. Healer 죽여. Healer 죽여. Healer 죽여.
하고 안 돼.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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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럽 east 클럽 east 클럽 east 클럽.
쫓아가. 저 east 쫓아가요. 클라밤 죽여요, 님들. 큰 바위 기준 east로 와요. 큰 바위 기준 east로 와요. 주디 깔아놨어요. North에는 주디 깔아놨어요. Inside 죽여요. 얘 테리 들어갈란다. 님들 테리 못 들어가게 막아요. 테리 못 들어가게 막아요. 잘했어요, 라엘님. 공주 잘했어요.
오컬트 몇 초 남았어요? 오컬트 몇 초 남았어요?
쿨 있어요.
들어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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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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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여러분 다 같이 choke, Choke 넘어서 west 깊게 오, 사, 삼, 이, 일.
오컬트 뒤에 깔아주세요.
이거 해피 해피데이 쫓긴다 지금.
네, 디마하고 아니다 아니다. 얘네 mount하고 빠진다 몇 명.
지금 ping에 ping에 파고.
오케이, 빼요, 빼요, 빼요. 다시 나와요? 테리 나와요?
파고 올라와요.
테리 나와, 테리 나와요?
에스이 방향에서 올라와요 지금.
지금 ping에서 올라온다.
저희 northwest, 저희 northwest 날게요. 테리 northwest 날게요. 테리 Walking northwest.
지금 한- 지금
혼란 십육 레벨이에요.
Walking north. 네, walking.
챌린지.
Walking northwest, walking northwest, walking northwest.
챌린지 south west로 걷는 중. Ping.
일단 일단 해피데이 쫓아가는 것 같아 지금.
네, 네.
이거 우리 healer들 병사에 처맞고 있어.
해피데이 십팔 레벨.
네.
Inside heal 좀.
에스이 blob 좀 큰데 새로 들어온 거.
해피데이 정확하게 어디 있어요 지금?
Ping ping.
저기서 누구랑 뭐 하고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
West로 그냥 완전 완전 밀리고 있어요. 얘네 콜로 죽은 것 같아.
파고 파고
팔삼
우리 north west 브이브이브이. 우리 north west 브이브이브이.
네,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챌린지 west로 계속 full push하고 있어요.
홍맨 새로 들어왔어요.
머리 돌렸다, East로.
이십 레벨.
네.
사, 우리 south에 홍맨 이십 레벨.
지금 한 스크린.
안 되겠다. 이거 빼봐요. East 빼요. East 빼요. 신발 쓰고 도망가요.
South 애들 mount 상승 mount 상승.
아니 아니야 신발 신발 쓰고 빼봐요. 신발 쓰고 north east로. 신발 쓰고 신발 써 신발 써 신발 써 신발 써.
얘네 west에서 온다. East에서 온다. East에서 온다. 우리 west에서 온다.
테리로 들어가자. 테리 east 들어가요. East 들어가서 저희 north로 들어가야 됩니다. 님들. 딜라인 다 해줘요. 지연 다 털어요.
애들 Shallow Engage.
그냥. 괜찮아요, shallow? 살려야 돼요, 탱커 저거 님들.
죽었 죽었어 죽었어 한 명.
오케이 오케이. 와요 와요 와요. Icicle.
아직 살아있다. 아직 살아있다.
빨려.
케 케어 해봐봐.
못 살려, 죽었어 죽었어.
Care 해봐봐.
빼요 빼요 빼.
죽었 죽었어 죽었어 이미 죽었어.
죽었어 이미.
그냥 버려 버려 이거 죽었어.
Choke 들어와서 north로. Choke 들어와서 north로. Choke 들어와서 north로.
브이브이브이 다시 이십칠임.
Choke 들어와서 north로. Choke 들어와서 north로. 여기서 죽을 거예요, 님들 알겠죠? Choke 들어와서 north로. 해피데이한테 빨리 regroup 하라 그래요. 우리 싸우고 있으니까.
챌린 챌린지 이십팔 레벨.
네. North로 와요.
해피데이 혼란 이십. 지금 ping에서 좌우 대치하고 싸우고 있어요.
네, 네.
왼쪽 해피데이.
테리 안쪽이 브이브이브이.
네, 괜찮아요.
Ping에서 완전 꽝 붙었다 둘이 해피데이랑.
이거 홍맨도 와서 쟤네 오래 못 버티. 홍맨 디마했다. 해피데이 이거 오래 못 버텨요.
아, 씨발.
챌린지가 west로 push하고 있어요.
오컬트 써줘요 그냥. 님들 신발만 써요.
저 ping east에서 홍맨이 들이치고 그 west가 지금 그냥 그냥 다 섞여서 난전인 게.
네, 난 난전이에요 난전.
West로- 지금 west로 지금 해피데이
오컬트 지금 깔아줄 수 있나?
쿨, 아까 지금 좀 멀어요 저희 딜러.
쭉쭉 빼는 중 그냥.
오컬트 뒤에다
바로 south에 챌린지 있습니다.
거의 와 거의 와 있는 것 같은데.
계속 south 걸어요.
한번 봐도 저기요. South 쪽 한 스크린.
Choke 올라갈게요. 다시 choke 올라갈게요. 다시 choke 올라갈게요. 지금 West로 약게 오, 사, 삼, 이 west 마딩게이지.
많아요.
주디 깔아놨어. 마딩게이지.
좋아요. 다시 올라가요. Second 온다, second 온다. Potion 먹어. Pop front line full defense. 여러분 choke 올라가서 west로, choke 올라가서 west로, choke 올라가서 west로. Bomb 온다, bomb 온다, bomb 온다. Choke 올라가서 west로, choke 올라가서 west로, choke 올라가서 west로. 오케이, hold hold. 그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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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빼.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가면서 내려가요. 가면서 내려가요. 오컬트 몇 초 남았어요? 오컬트 몇 초 남았어요?
깔았어요. 오컬트 깔았어요.
South west deep. 알겠죠? 다음번 south west deep이에요. South west 그래요. 여러분 다 같이 south west deep. 오, 사, 삼, 이. 저 상대편 caller 중에 상대편 caller, 상대편 caller. Nice, 좋아요. South east 밀어요.
East에 많다 딜러.
South east 밀어요. 여러분 south로 갑니다.
South challenge.
South, south, south. North 오면 지연시키고 south east로 와요. South east로, south east로. 나 찾아서 와요.
East야 우리 브이브이브이.
네, 괜찮아요. 오세요. 올 수 있나?
Choke로 나가려고 한다.
오케이, 오케이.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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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갈리지 마, 갈리지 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내려가는 사람 올라와.
여러분 다시 north 가요. North, 여러분 north east deep 오. 아, 취소, 취소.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진짜 미안해. 그냥 걷기만 걸어요. 걷기만 걸어요.
우리 north west 하나 더 있어요 홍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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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로 와요, east로.
잘 막고 있어요.
네, 네, 이- east로 와요, east로 와요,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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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로 와, east, east. 지금 다 같이 inside 오, 사, 삼.
우리 우리 꼬리 우리 south east 브이브이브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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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Inside 한번 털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South 마우스.
Choke, Choke 올라올게요. Choke 올라올게요.
와 잡질 수 봐라.
Choke 올라와서 줄게요.
클라반 빠졌어요.
클라밤이야.
네네, 님들 choke 올라와서 west로.
클라바.
Front line 괜찮나? 오케이, Hold해요.
지금 에스이 브이브이브이.
Inside 가래요. Inside 가래요.
안 올라와요 지금.
여러분 inside 가래요. Inside 가래요. Inside 가래요. Inside 가래요. Inside 가래요.
벽에 붙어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밤 있어서.
Over the wall 조심, over the wall 조심.
North로 와요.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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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East 브이브이브이 지금.
네.
홍맨 우리 기준 south west로 돌고 있어.
네, 네. 여러분 괜찮아요. 한번 걷기만 걸어요. 걷기만 걸어요.
브이브이브이 애니로 크게 들고.
South west로 사, 삼, 이, 일 지금.
이거 한 삼십 초 정도는 free함 우리 그냥.
네. 이거 맞아 죽일게요, 홍맨.
노 north east 브이브이브이 north east 브이브이브이 one screen.
네. 그만 쫓아요. 그만 쫓아요. 고개 돌려요. 고개 돌려요. 고개 돌려. Tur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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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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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탱 라인부터 한 두 스크린.
네, 네.
얘 털었어요.
계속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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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걸어.
얘네 빠졌음, 빠졌음, 빠졌음.
네, 괜찮아. Choke로 올라와요. 올라와서 뒷라인 당겨줘요. 여러분 west 방향에 있는 사람들 당겨줘요. Healer 당겨줘요.
에스이의 클라반.
여러분 S deep 오, 삼, 이, 일.
클라방 클라방 클라방.
어, 서서 날려놨어.
우리 많이 죽었어요 그래도 방금.
아, 괜찮아, 괜찮아.
더 많이 죽였어.
네 명 die.
에스에스 뭐 온다. S defense ready. S defense ready.
Bomb 다 쓸었다 그래도.
이 파티 이 파티 딜러 충분함 여섯 명.
S로 S로 와요. S로 S로 S S.
음, 멀쩡해야지.
신발 한번 쓸게요, 여러분. 신발 한번 쓸게요. 신발 한번 쓸게요. 신발 한번 쓸게요. 신발 한번 쓸게요. 도망간다, 도망간다. Choke 내려와요. Choke 내려와요. Choke 내려와. Choke 내려와.
N 방향 파고 존나 많이 와요. 삼십삼 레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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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와요. 그냥 와요. Choke 내려와서 west로.
타고 내려오는 중.
Choke 내려와서 west로. 이스키 있죠, 님들. 지금 다 같이 north east 고개 돌려요. 고개 돌려. North east 고개 돌려. Choke 올라와.
지금 디마 했어요. N 방향 세 스크린 정도.
빼요, 빼요. North로 빼요. North로 빼요. North로 빼요. 아니, south로 빼요. South 미안해.
사 레벨.
진짜 미안해요.
삼십삼 레벨.
님들 South야 south.
네, south로 빼요.
South choke south choke.
South,
뭐해 뭐 허니 누드 허니 뭐해 south.
South 네네.
위에 노스 지원 조금만 해줘.
우리-
괜찮아요. South로 와요. South로 와요. South로 와요. Choke 내려가서 west로 갈게요. 아, east로 갈게요. East로.
얘들 언덕 올라갔어요.
네.
눈치 보는 것 같아 계속.
이들 한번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여기서 더 하면 뒤- 무조건 뒤짐 이거는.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다 같이 north로 over the wall 오, 사, 삼, 이, 일.
지금 언덕에.
뺄게요. 쭉 뺄게요.
West one screen, west one.
쭉 뺄게요. West 쭉 뺄게요.
West 브이브이브이.
아 East로 east 님들 south east.
이거 나올 거면 디탱 던질 준비도 해야 될 듯.
South east 와요. 아 뭘 던져 그냥 다 와.
홍맨 실시간 ping. 십일 레벨이에요, 홍맨.
네. 내려오나요 브이브이 복신 north choke에서.
North로 크게 돌아서 오는 것 같아요.
네, north에 브이브이브이, north 브이브이브이 내려와요 choke.
네.
두 스크린. 우리
홍맨 mount up.
네, 아.
뒤에 떨리겠다.
네 괜찮아요. 여기 내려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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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choke 내려와요. 뒷라인에.
South south로 가나요?
네 south로 south로.
한 스크린 반 정도.
네.
지금 ping에서 해피데이 들어와요.
오케이 오케이 다시 노 다 여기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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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Choke 내려가.
온다 온다 온다.
Choke 내려가. Choke 내려가. 내려가 있어. 내려가 있어. 내려가 있어. 여러분 내려가 있어요. 내려가 있어요. 내려가 있어요. 내려가 있어요. 내려가 있어.
어, 해피데이 왔어. 해피데이 왔어. 우리
네.
아, 해피데이 왔어요.
그리고 north로 걸. 자. 지원 ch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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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머로 오컬트 깔고요. North east로.
우리 일 대일 구도예요.
다, 달려.
해피데이 위에 갔어요.
East 이 east deep east deep 오 사 삼 이 east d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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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ep.
지금 위치워크 bomb 아직 아직 아직. 응.
주디 깔았어요. 여러분 노,
디펜 조심, 디펜 조심.
North east 끝에 있어요.
노, north west로 spread.
위치워크 bomb.
North west로 spread. 노
우리 우리 얼굴 봤다.
얘, 얘 한 번 썼다.
네.
한 번 더 있어 근데.
여러분 north west로 spread해요.
Nice.
여러분 north east walking walking north
위치워크 bomb 내가 보고 있어.
썼어요.
east walking north east walking north east.
Engage 두 번 다 썼어요.
North east 끝에 위치워크 bomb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 inside 많죠 지금 님들 나 찾아봐요. 내가 가운데 있어야 돼요 님들.
님들 우리 north west는 해피데이야.
찾았어요, 찾았어요, 찾았어요.
우리
네. North east를 쫓아. North east 다 같이 north east deep 오 사 삼 이 이거 죽여요. 시스님 S로 와요. 시스님 S로 와요. 시스님 S로 와요. 시스님 S로 오라고요. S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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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로. 이거 이, 입고 있는 거 다 죽여요.
어, 얘네 전투라 못 나가 어차피.
입고 있는 거 다 죽여요. 입고 있는 거 다 죽여요.
사회 engage 박히고 지금 지연돼 있어요.
사회 clear.
사회.
네. 아니 이거 east부터 먼저 죽일게요 님들. 이거 east 반만 좀 잡자. 오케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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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고, 고개 돌려요. 고개 돌려요. West로 고개 돌려요. West로 고개 돌려요. North west로 고개 돌려요. Hold 잠깐 hold. 잠깐 hold. 여러분 S로 와요. S로 S로 나 따라와요. 나 따라와요. 나 따라와요.
이거 mount하고 main도로 올라가고 있어요. 홍맨 north east로.
나 따라와요. 나 따라와요. 네네네.
아, 이렇게 많냐? 홍맨, 홍맨은 이제 구 레벨밖에 안 돼.
네 여러분 괜찮게 걸어와요. 오컬트 한번 north로 써줄래요? North로 한번 오컬트 써주세요.
없어요.
애니, 애니 방향 내려와요 지금 홍맨.
네 괜찮아요?
East east.
오케이 오케이. 다시 여기서 에스이로.
우리 지금 에스의 홍맨 한 스크린.
네 S로
홍맨 십삼 레벨.
얘네 다 레-,
우리 south.
S로 S로 지금 에, 다 같이 깊게 오 마디게지 사 깊게 삼 에스쓰리 깊게 이 깊게 깊게
온다 온다 온다.
다 쳤어요. 한 방에 한 방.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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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게. 왜 안 터지노?
잘 안 됐다.
갈아요 갈아요 갈아요. 괜찮아 갈아요. 의지력은 우리가 훨씬 좋아.
이겼어, 이겼다.
얘네 south east 쪽에 라콜
응, 이겼다 이겼다.
이겼어, 이겼어.
라콜 라콜.
가라, 가라.
네, 아, 저 피플레 낮을 거 민결. North로 가요. North로 다시 노스로.
North로 간다. 얘네 north.
노스 웨스트로 노스 웨스트로 노스 웨스트로 노스 웨스트로
파티선 오 초.
노스 웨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이스트로 다 같이 east로 마디게지 오 사 삼 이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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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얘네 살짝 턴 살짝 턴.
Nice.
east.
이번에 끝내야 돼.
Nice.
여러분 다시 다시 west로 다시 west로 다시 west로 다시 west로. 그만 쫓아요. 그만 쫓아요. 병신들임. Brawl들 보고 죽이라고 그러고 저희 south east로 와요. South east로 south east로. 미친 새끼 이거 씨발.
일단 킬러 엄청 뜬다.
미친 닭돌기 새끼 씨발 죽여 씨발년 이거. 님들 west로 와요.
칠풀이 칠풀.
이 죽여요. Inside 홈에 눈치 없는 새끼 뭐 하는 거야 이거 씨발. 뭐 이 죽여 죽여 죽여.
홍맨 혼란 삼 레벨.
네, 거의 끝났고.
저 노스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
지금 보고 있는데 해피데이가 push죠.
아 마트님 환.